안녕하세요. 오늘은 구미시 인의동에 위치한 올 리모델링한 다가구 주택 매매입니다. 구미시 인의동 매물 위치는 인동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도보로 다닐 수 있는 위치입니다. 구미시 인의동은 구미 국가산업단지와 가까워 직장인들이 정말 많이 찾고 금오공대와 경일대학교 학생들도 많이 거주하고 있어요. 구미 반도체 소재 특화단지 양산혁신 클러스터 유치 성공했으며 대구 경북통합신공항 고속도로 건설 호재, 구미 삼성전자 아이 데이터센터 팔 조 투자로 구미시 인의동 원룸 매매는 최고의 호황을 맞고 있어요. 이천이십사 년 올리모델 했으며 이천칠 년 사용 승인연도 열두 대 주차 가능하며 대지 백구 평, 건평 백팔십일 평, 매매금액 십일억, 임대보증금 오억 칠천만 원, 은행융자 사억 이천만 원, 인수가 일억 오백만 원, 월 육백사십오만 원, 수익률 오십삼 퍼센트입니다. 이 층 투룸 한 개, 미니투룸 두 개, 원룸 세 개, 삼 층 투룸 한 개, 미니투룸 두 개, 원룸 세 개, 사 층 투룸 두 개, 미니투룸 한 개, 원룸 한 개, 총 십육 세대입니다.